안녕하세요. 김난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트렌드코리아 구독자 여러분. 저는 트렌드코리아 쓰고 있는 최지혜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도 저희 지난 시간에 이어서 그 국립중앙박물관에서 굿즈 기획하고 계신 팀장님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요, 그 굿즈를 소비하는 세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음, 네,
요즘 우리가 소위 Z세대, 이런 굿즈를 많이 소비를 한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저희가 지난 시간에 국립중앙박물관의 브랜드 뮷즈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잖아요.
네. 음.
이 뮤즈를 소비하시는 연령대 분들 보통 어떤 분들이 많이 소비를 하세요?
네, 뮤즈 소비하는 연령대는 이렇게 어느 연령대에 국한된 게 아니라 굉장히 많은 연령대에서 좋아해 주시는데, 근데 판매 플랫폼에 따라서 좀 다르기는 해요.
네. 네. 음.
근데 온라인 숍은 저희가 온라인 뮤지엄 샵도 운영을 하고 있는데, 거기는 아무래도 이십, 삼, 사십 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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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과거에는 이십, 삼십 대가 주요 고객층이었는데 최근에는 또 사십 대까지 좀 확장이 돼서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가 거의 비슷한 비율이더라고요.
음. 음. 어, 네. 네. 아, 네. 혹시 나이대별로도 좀 달라요?
네, 그렇죠.
구매하시는 게?
아무래도 이제 수학여행 온 친구들은 그 좀 아기자기하고 귀엽고 내가 좀 쓸 수 있는 거, 그러니까 네, 스티커도 좋아하는데 이제 저런 요즘은 키링을 좋아해요.
음, 음, 스티커 이런 거 많이 사가나요? 네. 네. 아, 맞아요.
그래서 예, 예.
요즘 키링 열풍이에요. 예.
그래서 키링이라고 해서 꼭 열쇠만 거는 건 아니고 가방에다가도 네, 달고 좀 어느 정도 직장인이 돼서 소비력이 있는 세대들은 그래도 이제 뭔가 유니크하면서 뭔가 요즘은 또 희소성 있는 걸 좋아하니까 그 남들은 안 가지고 있는 뭔가 독특한 아이템을 갖고 싶어 하고 그걸로 이제 자기 개성 표현도 하니까 그런 이제 이런 자개소반 충전기랄지 의외로 근데 자개를 또 좋아하시더라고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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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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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음.
그 젊은 여성분들이.
음. 너무 예뻐요, 지금.
네.
제가 이 중에서 가장 반했어요.
네.
이 자개 소바에.
아, 젊으시네요.
예.
네.
아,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아, 네.
키링 좋아한다고 할걸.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이제 이십 대 여성분들, 이십 대, 삼십 대 여성분들 좋아하시고, 또 이제 아무래도 사십 대 넘어가면은 이제 자녀가 생기니까 조금 자녀들한테 사줬을 때 교육적인 네, 그런 목적을 좀 달성할 수 있는 그런 상품들을 좀 선호하시는 것 같고, 이제 오십, 육십 대 넘어가시면은 이제 본인이 정말 소장하고 싶은 거, 그런 거 좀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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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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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국내 소비자분들도 많이 오시지만 외국인분들도 많이 오시잖아요.
음, 네네.
저 외국인분들 중에서 좀 선택하시는 게 좀 차이가 있으세요?
음, 음,
어떤 걸 좋아하세요, 외국분들은?
음, 네.
네, 외국인 분들이 최근에 이제 중앙박물관 와보시면 아실 텐데 정말 많이들 박물관을 찾고 계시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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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제 코로나 기간 동안에 K 컨텐츠가 사실 엄청 떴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한국 방문이 이제 위시 리스트가 된 외국인이 많다고 들었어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이제 지금 시기가 이제 자유로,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는 시기가 딱 되니까 음.
네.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오고 계시는데, 근데 외국인 분들한테 질문을 하면 그 이제 아무래도 이제 서양권에 계신 분들은 약간 이런 동양권의 문화가 새롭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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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새롭고 신기하고 뭔가 좀 신비롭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제일 좋아하는 유물이 그 가장 큰 불상이라고 하더라고요.
음. 음.
<laughs> 국립중앙박물관에 있는 철불, 네, 그걸 굉장히 좋아하신대요, 외국분들이.
아. 음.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런 불교 문화를 좀 표현한 굿즈들을 좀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음. 저는 그런 생각도 하는 게 제가 이십 대 때는 무조건 막 파리 루브르 박물관 가서 봐야지만 진짜 박물관을 본 거고, 아니면 세계의 명화의 작품을 보러 가야지만 전시회를 가는 거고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최근에 그 제가 이제 이십 대들과 이제 수업을 하면서 느껴보면은 한국 문화에 대한 자부심이라고 해야 될까요?
음. 네, 네, 네. 음, 음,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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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꼭 유럽을 가야 돼?
네네, 맞아요.
뭐 꼭 약간 고흐 그림 봐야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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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약간 이런 생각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아, 내, 약- 저를 좀 깨우치는 측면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아, 내가 그러니까 진짜 소중한 거, 가치 있는 건 주변에 있었는데 너무 밖에서 그런 걸 찾으려고 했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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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이제 그것도 좀 실감하세요? 네.
이제 젊은 세대들이 이제 좋아해 주는 거 보고 저도 사실 많이 반성할 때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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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우리께 이렇게 훌륭한 문화재, 문화로서 이제 가치가 있었는데 그런 걸 좀 더 잘 활용하면 네, 너무나도 경쟁력 있는 콘텐츠가 되겠다 이런 생각 많이 해요.
맞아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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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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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 자체로도 훌륭했지만 그거를 더 예쁘고 소장 가치 있게 바꿔주셨기 때문에 저는 좀 더 이제 친근하게 다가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합니다.
네, 네, 네. 음,
이게 연예인분들이나 아니면 티비에도 많이 출연이라고 해야 될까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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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많이 좀 언급이 되기도 하고 그랬었잖아요. 이제 그런 영향도 박물관 굿즈를 사랑하는 하나의 좀 영향이 있었을까요?
뭐 엄청나게 있었죠. 사실 이제 비티에스 알엠씨 덕분에 뭐 박물관 그리고 더군다나 반가사유상 아예 몰랐다가 이제 반가사유상 미니어처를 실제로 이제 구매하러 오시는 분들을 많이 만났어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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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그 젊은 세대 중에 그래서 일부러 이거 구매하기 위해서 이제 뭐 부산에서 왔다는 분도 있고 박물관 처음 왔다는 분도 있고 이제 그런 분들을 실제로 그 샵에서 마주쳤을 때 아, 이분들의 영향력이 엄청나구나 이제 실감하기도 했고 또 여러 방송에서 또 다뤄주셔가지고 그 뭐 최근에 이제 종영된 그 인기 예능이었던 서진이네는 사실 이제 금요일 밤에 방송이 됐었는데 그 방송이 끝나면 이제 다음날이 이제 주말이잖아요.
네. 네. 네네. 네. 네. 아. 네. 네네. 아, 네. 네네. 네네네. 네네. 네. 네. 네.
근데 주말에 박물관에 이제 관람, 예, 관람객분들이 평일보다는 아무래도 좀 많으신데 바로 이제 매출에 영향을 주더라고요.
네. 아, 그거 보고 사러 오시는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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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래서 그런 거 보면은 참 방송의 힘이 <laughs> 크구나 이런 걸 좀 느꼈고 구매하지 않아도 언급을 많이 하세요.
어. 아. 음.
예, 이게 서진에 나왔던 그거냐 뭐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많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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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그거를 피피엘을 하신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니라고 하시더라고요.
네. 음, 네, 네, 네.
예, 예.
감사하게도 저희가 드리지 않았는데 <laughs> 자발적으로 이렇게 또 사용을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죠.
네. 네, 네, 네. 네. 아, 혹시 이거 기획하시면서 좀 힘드신 부분은 어떤 부분이 좀 어려우세요?
음. 근데 어려운 부분은 사실 이제 뭐 쉽기도 하고 어려운 부분이기도 한 것 같은데 아예 정말 무에서 새로운, 완전 새로운 상품을 만들어야 되는 입장에서는 아이디어 찾기가 더 어려운데 일단 저희는 모티브가 될 콘텐츠는 있는 거잖아요.
네. 네. 음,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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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근데 그게 더 어려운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거를 그대로 할 수도 없고 너무 변형을 할 수도 없고.
네. 네, 맞아요. 아, 예, 예.
네.
그게 사실 제일 어렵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어떤 포인트를 끄집어내서 어느 부분에서 감동을 줘야 될지 그거를 생각하는 게 가장 어렵고 이제 그게 그래서 어떤 품목을 만들지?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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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품목 정하는 것도 사실 좀 어렵고 예, 예.
컨텐츠는 있는데 이걸로 뭐 어떤 굿즈를 만들 건지, 뭐 우산을 만들 건지, 술병을 만들 건지 이거를 결정을 하셔야 되니까.
예, 예, 예. 네, 네, 예, 네, 예.
그래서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좀 생각이 난 질문인데 이런 관점을 가지신 분도 있으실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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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너무 소중한 우리나라의 이제 보물인데 이거를 음, 함부로 다루는 거 아니냐 이런 좀 관점을 가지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아요.
네. 음, 음.
그런 얘기는 못 들어보셨어요.
근데 그런 질문을 굉장히 많이 주시는데 사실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큰 챌린지라고 할까요?
네. 네. 음, 음, 음,
없었어요. 네, 오히려 반가사유상 미니어처 버전 원 할 때도 색감 때문에 저희는 오히려 좀 조심스럽고 걱정되는 부분이 있었는데 뭐 오히려 박물관 관계자분들도 굉장히 새롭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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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렇게 받아들여 주시고 네, 고객분들도 더 좋아해 주시고 그래서 좀 더 제 자신감을 갖게 된 것 같아요.
아, 네. 오히려 좀 열려 있으시네요. 네. 네. 음. 음, 음.
네.
어떻게 보면은 지금까지 약간 우리의 편견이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이게 보물이고 국보니까 좀 소중하게, 귀하게 다뤄야 된다.
네. 음.
이게 물론 귀한 거는 맞지만 말씀하신 대로 이제 그게 일상 속으로 들어올 수 있는 방법들이 충분히 있는데 이제 그거를 너무 좀 조심스러워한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좀 드네요.
네. 네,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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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음. 네. 음.
아까 그 아이디어를 내는 게 제일 힘들다는 말씀 해주셨는데 이제 그런 아이디어는 어디서 좀 얻으세요?
음. 음.
이거를 뭘로 만들 것인가, 어떻게 만들 것인가.
네. 음.
네, 조사하러 많이 다녀요.
네.
발품을 많이 팔기도 하고 뭐 이런 네, 시장 가서 예, 많이 좋아하는지도 보고 뭐 관련한 페어나 뭐 그런 이제 유통 채널이나 그런 데는 좀 많이 다니는 편이고요.
아, 네. 실제 시장 가서 어떤 거 사람들이 많이 사는지. 예, 예, 예. 예.
그리고 요즘 근데 이제 관련 페어는 그 뭐 공예 페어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이런 핸드메이드 상품을 모아놓은 그런 페어도 있고 또 뭐 인테리어 관련한 그런 트렌드 페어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분야, 예, 예, 예.
음, 관련 페어라고 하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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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보시네요, 진짜. 예.
그런 페어는 다 가보는 <laughs> 편이고 그리고 뭐 요즘은 뭐 인스타그램이나 인터넷으로 또 많은 정보를 또 얻을 수 있으니까 인스타그램에서 핫한 거 아니면은 또 뭐 hot place에서 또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 이제 그런 유행이나 트렌드도 계속 좀 살펴보는 편이에요.
예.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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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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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유물도 유물 공부도 해야 되고 트렌드도 봐야 되고 네, 고객들의 니즈도 봐야 되고 여러 분야에서 좀 네, 안테나를 세우고 있어야 되는 네, 그런 일인 것 같아요.
네. 바쁘시겠어요. <laughs> 네, 네, 네. 네. 아, 그러니까요. 네. 팀, 네, 진짜 많이 바쁘실 것 같아요. 그 팀이 하시는 일이 단순히 디자인만 하시는 게 아니시니까.
음, 네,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또 디자인 트렌드도 봐야 돼요, 또.
아, 아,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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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색감이라던가 이런 것도 다 달라져야 되니까. 아, 네. 그럼 앞으로는 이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뮤츠라는 요 브랜드 어떻게 좀 가지고 가고 싶으신지 향후 계획이 있으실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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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최근에 이제 올해 들어서 좀 콜라보를 많이 했어요.
음.
그래서 그 여기 앞에 있는 이 꽃, 음, 이 꽃은 이제 Long Long Time Flower라고 부르는 뭐 페이퍼 아트인 그 나난 작가랑 콜라보한 상품인데요.
음. 네. 네네. 네네. 네.
그 뭐 많이들 알고 계시는 조선시대 화가인 신사임당의 초충도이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저 상품을 기획할 때는 그 조선시대 그 중앙박물관에 있는 모든 유물들이 다 과거의 예술가들이 만든 작품이잖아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과거의 예술가와 현대의 작가가 만나서 콜라보를 하면 또 어떤 어, 상품이 네, 탄생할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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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미가 있네요. 네. 네.
네, 거기서부터 좀 시작을 했어요.
네네. 네.
그래서 이제 콜라보를 하게 됐는데 굉장히 신선한 접근이었다고 생각을 하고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어요.
네. 음.
그리고 또 뭐 케이스티파이 콜라보도 하고 다양한 이제 콜라보를 하다 보니 다양한 산업에서 이제 제안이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지금은 이제 그런 고민이 좀 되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 뮤츠가 과연 어디까지 확장을 할 수 있을까?
음. 음.
지금은 어, 어떻게 보면 이제 이런 굿즈라고 할 만한 상품을 주로 만들고 있는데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소비재죠.
음. 음. 음.
생활 소품이고.
음. 음.
근데 여기에 그칠 건지 아니면 좀 콘텐츠로서 더 어디까지 또 확장을 할 수 있을지 그런 거에 대한 고민이 좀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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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저희끼리는 이제 뭐 이, 이 정도는 되지 않을까 이제 이런 가이드라인에 대한 이야기도 하긴 하는데 어, 이렇게 같이 만났을 때 뭐 긍정적인 시너지가 난다고 하면 그런 측면에서는 뭐 산업에 국한되지 않고 확장하는 거에 있어서 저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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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앞으로 뭐 박물관에만 그냥 국한되지 않고 좀 많이 많은 분야에서 박물관 콘텐츠가 활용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예, 예, 네, 네.
네. 네. 네. 음. 네. 음. 그래야 또 많은 분들과 만나는 접점이 생기는 거니까. 예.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서 어, 많이 확장되는 브랜드로 좀 키워나가고 싶은 그런 욕심이 좀 있습니다.
음. 음, 네. 아, 네.
음, 음,
앞으로 기획자로서 좀 이런 측면에서 바라시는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뭐 들었던 말 중에 좀 기분 좋았던 말이 뭐 유물이나 문화재는 공부하려면 되게 어려운데 상품은 일단 재밌잖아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사용하면서 아, 이게 이 유물로 만든 거구나 이렇게 해서 이제 문화재를 알게 됐다.
음. 음. 음.
그런 말 들었을 때 되게 예, 기분 좋고 좀 보람도 있었어요.
아, 네. <gasps> 네.
예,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이 상품을 통해서 문화재를 많은 분들께 좀 쉽게 알리고 또 뭐 좋은 이런 우수성이나 가치나 이런 것도 차차 좀 더 많이 알게 되시면 또 박물관도 자연스럽게 또 많이 방문하시고 이제 그런 좀 이렇게 예, 선순환이라고 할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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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렇죠. 네. 선순환이라고 하죠. 네. 네. 네.
이제 그런 효과가 좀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 가지고 있습니다.
아, 네. 네, 네. 앞으로 뮤즈가 많은 접점을 통해서 일상에 많은 소비자분들, 또 한국을 넘어서 전 세계인의 일상에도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브랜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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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오늘 자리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